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예, 전투력 2천만 캐릭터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상에서 최초 아니겠습니까? 전투력 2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와, 여러분들 일단은 캐릭터 한번 보죠. 1000만 정도 넘으면 와 개쩐다 이러는데 1000만에서 이제 곱하기 2배 2천만이면요 거상 최초고 이거는 뭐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사진에서 봤듯이 스챗에서 봤듯이 와, 황제 머리띠도 굉장히 비싼데 그냥 이런 거 그냥 갖다가 그냥 박으셨네요. 예. 외변용으로. 17반 300이라고? 어디? 와, 17반 300이야. 이 기와를 뭐 한 번 먹을 때마다 17반이 2씩 차요. 근데 이거 300을 다 채웠다는 것은 와, 뭐 게임 끝났죠. 예, 150번 드셨다는 건데 환사도 했겠죠? 선생님 혹시 마이크 되실까요? 이시환님?
아, 네, 안녕하세요. 거창 이시환이라고 합니다.
예, 거창 이시환님.
<laughs> 네네.
예. 그 선생님 혹시 궁금한 게 좀 되게 많은데 일단은 요 광목 피스 백호섭에서 얼마시죠?
네네네. 지금 780억 정도 하고 있죠?
와, 풀 광목세 780억이요? 이야, 광목천왕, 예, 끈기에 이 고창 끼고 계시고, 와. 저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전투력을 맞출 때 거상에서 뭐 팁 같은 게 있나요? 왜 증장 피스를 왜 맞추는 거죠?
증장 피스가 세트 효과도 그렇고 피스당 올라가는 스탯이 정해져 있는데 거상이 원래 민첩을 솔직히 좀 취급을 안 해주잖아요.
네.
그래서 스탯을 100에서 50 정도를 더 줘요.
그렇죠.
원래는 지력이랑 같이 올라가는 게 어차피 상관이 없는데 계속 그냥 증장을 더 주기 때문에 세트 효과든 뭐든 다 합치면은 마지막에 3, 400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무조건 증장을 끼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냥 생명력 플러스, 생명력은 그 최소 공격력, 최대 공격력 플러스 힘, 뭐지? 지력하고 민첩 더한 게 최대 스탯인데 그 스탯을 올리려면 민첩이 제일 많이 오르니까 그래서 민첩을 찍죠.
보통.
그러니까 거상의 전투력 올라가는 순위가 생명력이랑 총 스탯도 비례하는 거군요.
<laughs>
민첩 자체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네. 네네네.
갸스끼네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보도록 할게요. 대위더.
네.
빨구이에센스님 별풍선 5개 던졌습니다.
와, 풀증장입니다. 예.
네.
대덕명왕의 풀증장도 껴주셨는데 이것도 역시나 이제 그 전투력용이죠.
네네네.
백호 서버에서 풀증장 세트는 얼마죠?
630억 정도 해요.
그러면 이제 증장 반상은 얼마 정도 하죠?
430, 40까지 올라갔어요.
와, 일단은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럼 계속 또 캐릭터 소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 각성 구약화까지 만들어졌고, 이 인도 장수를 넣은 이유는 이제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니까 넣으신 거 맞죠?
네.
그리고 아이라바타. 와, 풀증장. 중간중간에 바투반상이 있는데 이거 풀증장 반지가 안 구해져서 매물이 없어서 바투 반지 끼신 건가요?
네. 증장 바지를 안 팔더라고요.
와. 자, 그 다음에 이제 와, 슈쿠라. 와. 자, 그 다음에 군다리 명왕. 와. 그 다음에 아르주나. 예. 와.
근데 선생님 돈도 많으신데 생명의 뿌리로 살리시나요? 이걸 왜 굳이 넣어주신 거죠?
아, 반계탕 아까우니까 아껴 써야죠. <laughs> 아이, 그럼요.
아, 역시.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라야나. 아, 나라야나. 각성 나라야나도 이제 마리당 전투력이 높아서 넣어주신 거죠?
네, 진실지도까지 껴놨습니다. 저거 하나 하루에 뽑고 싶어가지고 귀서 먹느라 팁시를 300을 채운 거예요.
네.
본의 아니게.
아, 진실지도 뽑으려고?
네.
와, 진짜 허공에 돈 갈아 넣으셨네요. 그죠?
예, 좀 그래.
제가 봤을 때 그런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예.
예, 예.
너무 갸스끼네요. 그 다음에 초선입니다. 예. 와, 야, 진짜. 그리고 주몽도 풀 증장의 증반상, 하누만도 와, 풀 증반상, 와, 천왕봉. 천왕봉도 전투를 많이 올려주잖아요. 여기서 이제 잠깐 좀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본 캐릭터가 한 마리만 해도 전투력 270만, 광목천왕 198만 정도.
네. 네네.
대덕은 158만 정도, 그리고 구야카가 157만, 그리고 아이라바타가 140, 슈크라가 155만, 분다리가 150만, 아르주나가 154만, 나라는 163만, 초선 159만, 주몽 170만.
네. 예. 네네네. 네네네. 네.
와, 주몽 개높네요. 그리고 하루만에 165만 9천.
야, 제 걸로 한번 비교해볼까요, 여러분? 야, 제 거 본캐 전투력 43만, 지국천왕 70만, 아이라바타 59만, 항삼세 40만. 야, 그만 보죠. 예, 그만 보죠. 존나 초라해지네요.
갸스끼네요.
와, 근데 진짜 캐릭터 대박이네요. 와, 그러면은 제가 좀 질문을 좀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이 전투력 2천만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네.
아, 내가 이렇게 세팅해주면 나올 것 같다 예상하셨어요?
제가 1850만에서 한두 달 정도 정체가 있었거든요.
네.
아, 더 이상은 진짜 못 올리나 못 올리나 했는데 그때 결심하게 된 게 이제 인도 장수를 싹 다 뽑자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걔네를 뽑아서 대충 계산기 때리니까 2000 넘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해본 거예요.
예. 와, 그래서 이제 인도에서 싹 다 뽑으시고 진짜 다 뽑으셨네.
네.
와. 그러면은 죄송한데 그럼 혹시 거상의 현질은 얼마 정도 하셨는지?
네. 여기 당장 이 계정에 있는 것만 하면은 2만 장 조금 되려나? 그럴걸요? 여기 있는
2만 장이라고 하면은 억대인가요?
그때는 조금 캐시밴을 안 해가지고 억대까지는 약간 안 나올 건데 한 7, 8천 나올라나?
예.
그럴걸요?
아. 그리고 이렇게 마을도 이렇게 있으신데 제가 알기로 뭐 어디 뭐 공토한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아니죠?
아, 그거 저번 주에 끝났어요.
아, 저번 주에 아, 공토하셨어요? 어? 이거 떠봤는데 잠깐만, 어느 상담 족쳤어요?
이거 이 캐릭으로 안 하고, 아니 어느 상단이 아니고 그냥 같은 연합이라서 많이 눈 감았는데 한 분이 그 주제를 모르고 계속 도발을 해가지고.
썰 한번 풀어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약간 좀 이런 거상에서 약간 좀 이제 돈도 좀 있으신 분이 어떻게 거상하시는지 좀 궁금해서.
아, 옛날에 제가 원래 포도청이라는 상단에서 대방을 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그때 19살이었는데 전투력도 그때 60만인가 하고 성도 제 이름으로 된 성이 없었어요. 근데 그때 한마루라는 상단이 있었는데 한 그 사람이 38개인가 있었거든요.
상단이요?
네, 그 상단이 38개인가 있고 저희가 2개밖에 없었어요. 근데 말 같지도 않은 걸로 그냥 시비를 걸더니 그냥 공성 공투 다 건다고 해가지고 제가 19살 때 뭐 돈이 어디 있겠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 진짜 죄송하다고 계속 했고, 옛날엔 그 대방 카페라는 게 있었는데 대방 카페 했다가도 올렸는데도 안 봐준다, 뭐 다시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상단은 식구들 못 챙기고 그냥 미안하다 한 다음에 그냥 해체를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니네는 돈 많이 벌어갖고 니네 다 대가리 부시러 오겠다 생각을 해서 전역하고 이제 돈 좀 모아가지고 작년 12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이미 다 <laughs> 부셔져 있더라고요.
아, 네.
<laughs> 다 시체랑 그 폐잔병들만 남아가지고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전투력이라도 좀 찍어보자.
아. 그러면은 잠시만요. 그럼 패잔병들만 남아가지고 그거는 이제 뭐 이제 없는 거죠, 이제.
지금 목표는 다 이뤘는데 아직 제가 주머니 보시면 아시겠지만 홍이밖에 못 땄어요. 이번 달 다음 달 해서 계획을 따고 싶어서 지금 좀 밴 좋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주머니에 있어요. 홍이.
아, 홍이. 이 밑에가 더 눈이 들어오네요.
네.
예. 풀 광목이 세트가 <laughs> 개당 얼마라고 하셨죠?
780억 정도 하죠.
그렇군요. 와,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당연하겠지만 일단 다 풀 보너스 스탯 맞죠?
아니에요. 단 한 마리도 풀보트도 없습니다.
에?
저는 그 거겔에서 유명한 사천왕은 691부터 시작이다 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광목도 691이 안 나와요.
이거 풀 보탰 아니에요?
네, 그냥 뭐 풀보텟 해봤자 템으로 다 이기면 된다는 생각으로 있어서 그래가지고 전직을 좀 빨리 시켰습니다.
광목선 보태 몇 개인지 기억하세요?
광목 610몇 개예요.
높은 편은 아니시네. 선생님, 그러면 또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네네네.
최애 용병이 누구예요?
아르즈나죠. 네, 14기, 주로 보스를 잡거든요.
이유는 뭘까요? 네.
근데 혈투는 뭐 상관이 없는데 빨리 잡는 게 아니라 도전 모드 같은 경우도 아르 하나 없으면은 좀 타격이 많이 크기도 하고 보스 잡을 때도 좀 빡세고.
야. 시청자분 이러셨어요. 이유가 뭐냐, 뭐가 있냐, 광목을 사기로 만들어주는 앤데.
<laughs>
광목처럼 요즘들이 요즘 약간씩 코스프레 한다는 거는 소식 좀 들으셨나요?
뭐 얘기는 들었죠.
선생님은 약간씩 코스프레 하시나요?
저는 코스프레도 그냥 욕할 것 같던데요, 그냥. 근데 진짜 좀 제한적인 게 뭐냐면 뽑으면 광목하세요, 다들. 그거 하나?
와우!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광목 지금 가고 있어요.
어차피
갸스끼네요. 자, 그러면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금 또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백종 작업 이런 방식이나 250 쩔금 먹인 방식 이런 팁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저는 같은 경우는 그 오클 분들 좀 많이 알아가지고 그분들한테 그냥 용병 나 이거 몇 가지 키울 건데 얼마 정도 받을 거냐 물어보고 이렇게 한 번에 맡겨서 한 번에 찾아오고 키울 거 많으면 연애상담 가가지고 키우고 그런 식이라서 뭐 따로 팁 같은 건 없어요.
이런 질문도 있어요. 본인이 입는 옷이 비싼지, 용병들이 입은 옷이 비싼지.
아, 200 넘는 거 넘는 것 같은데 제가 입는 것 중에. 네, 용병들이 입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 약간
네, 약간 아빠의 마음으로 키우는 거죠. 아빠의 마음으로.
아, 그렇군요.
예예.
자, 그리고 상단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정이 좀 있는 걸로 보여요. 백호 서버의 이슈환님이 한연합의 높은 직급에 있다고 들었는데 뭐 어떤 직급이에요? 정확히 뭐예요?
한연합 상단들이 30개가 넘는데 그거를 다 관리하는 총도방 그런 위치에 있죠.
그러면은 저 이거 한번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무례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빠꾸 없으니까 그냥 여쭤볼게요.
예.
예. 뭐 이러고 있어 바로 나오잖아요. 아직도 에커스 한연합 탈퇴하는 개새끼 없지? 이런 글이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고 막 꼰대다 막 이런 글들도 많아요. 한연합이 뭐 나이 붙여야 된다 있는데
저희 예, 다 저도 그렇고 상단이 많다 보니까 도방한테 권한을 다 줘요. 저희는 우리가 자리를 깔아줄 테니까 너가 원하고 네가 목표로 하는 상단으로 만들어. 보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냥 도방들 스타일에 따라 다 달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상체했다가 바로 그냥 욕 받거든요. 서로 갈구기도 잘 갈구고, 예를 들어서 다들 직장인이고 퇴근하고 한두 시간 앉아가지고 게임하고 하는데 나이 못 붙였다고 막 누가 뭐라고 하고 뭐 인사 안 했다고 뭐냐고 하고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예?
즐기려고 하는 건데 지금도 제 계정으로 상단 채색대가 시옷비읍을 쳐도 다들 그냥 예, 뭐 상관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다들 그 원래 다 도방으로 있던 막 정예나 이런 상단들이라서.
이태희라는 분께서 디코로 착한 척 존나 한다 재수없네라고 하시는데요, 본인한테?
예, 이태회 엊그제 유경 씨라는 분한테 차였거든요. 그거 예, 유튜브에 박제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태희씨 차였다고요?
예.
아유, 태희씨 힘내세요.
<laughs>
갸스끼네요.
네.
이제 거상에 이제 좀 목표가 뭐예요? 목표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계백복장 따는 거, 혈투 1등 따는 게 당장은 목표고, 그냥 재밌는 상단원들이 많이 와가지고 뭐 거상 아니더라도 뭐 스타든지 롤이라든지 뭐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 상단 내에서도 막 디스코드 같이 하고 그러시나 봐요?
많이 합니다. 그 디코 노예들이, 아, 그 디코 가족들이 많아가지고.
아, 디코 노예들이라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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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런 말 한 적 없고요.
아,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저기 뭐야, 슬슬 이제 마무리를 지을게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좀 하고 싶으셨던 말들이나 좀 종합해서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고 같아요.
정예 상단에서 새로운 노예 말고 상단원 가족분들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아, 디코 노예 모집함이라뇨. 디코 상단원을 모집한다고요.
그러면은 정예 상단은 뭐 랩제나 뭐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전투력 400만에다가 선비 아닌 사람.
예, 그래서 종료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